집 짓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집을 짓는 그 행위 자체도 그 당시에 건축 문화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김홍도가 그린 조선시대의 집 짓는 풍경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이 중에서 제일 대장이 누구신 것 같아요? 누구? 어, 여기 딱 지켜보는 사람이, 이 사람이 감독한 사람이네, 이 사람이. 예. 지금은 아, 건설 현장에 이제 그 지휘자는 현장 소장, 아, 현장 대리라고 하시, 하는데요. 어, 그 당시에는, 예전에는 대부분 우리가 목조로 짓기 때문에 에, 목수가 대장이에요. 그래서 제일 대장 목수를 도편수라고 했어요. 그 밑에 부하를 부편수라고 했고, 이 사람의 보안이 지금 도편수 같은데, 이거 뭐 긴 막대기를 들고 있네요. 이거 뭘까요? 때리려고 요놈으로 못하면 팍, 야야, 이짜마. <laughs> 자, 지금은 이제 줄자가 있어가지고 줄자로 이렇게 하고 하지만 옛날에는 줄자가 없고요. 도편수가 자기가 사용하는 이거 잣대예요. 이거 내 자, 금을 해놓고 한 자, 두 자, 세 자 해서 어, 이거 가지고 그냥 자로 삼은 거야. 응? 어, 그 다음에 어, 제가 보기에는 이 사람 이제 부편수네요. 어, 지금 기둥 수직 보고 있잖아요. 응? 예. 그리고 여기 대피질하는 어, 요 사람 대목, 대목수네요. 그리고 예, 이 사람들은 와궁이에요. 와궁. 그리고 이제 흙입니다. 알매액을 이렇게 올려주면 흙 깔아가면서 좀 암키바 놓고 있네요. 그 위에 수키아 놓고 그렇게 하고 있겠죠. 어, 왜 그 이 기둥만 해놓고 안에는 뭐 아무것도 벽체도 없고 마루도 없는데 왜 기와부터 올릴까? 생각해 보세요. 좀 이따 다시 얘기해 보게. 네, 먼저 예, 터를 닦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집 지을 자리를 더 높게 성토를 해요. 흙으로 쌓고 어, 그 주변을 자연석을 쌓아서 기단을 만든 다음에 그 위에 몽당일고라고 한 걸 가져가서 막 이렇게 다져요. 땅을 단단히 에, 다져가지고 나중에 다시 그 가라앉지 않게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주춧돌을 놓고 어, 기둥을 세우는데, 기둥은 크게 단면 형태에 따라서 이 동그란 원주, 그리고 에, 방주가 있어요. 네모, 네모난 기둥. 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네, 저 원형 기둥은 벽이 서지 않는 곳에 씁니다. 전태 앞에 이런 게 쓰고요. 아, 그리고 여기 뒤에 벽이 서는 곳의 기둥은 에, 사각을 써요. 방주를 보통 쓰는 것이 대부분이고요.
에, 이 동그란 원주는 치목하는데 더 많은 수고가 들어요. 에, 그래서 보통 집 전면에 드러나는 이 전태에만 보통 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기둥을 세울 때 보시면 이렇게 막돌 위에다가 기둥을 올려놨어요. 아무런 고정장치 없이. 그죠? 그래서 이제 이 형태에 따라서 어, 기둥 밑둥을 치목을 해야 되는데, 그 그레질이라고 해요. 그랭이질. 이 형태에 따라서 그대로 먹으로 딴 다음에 복수가 밑에를 이제 긁어냅니다. 그리고 올리면 에, 수직으로 쓰는 거죠. 자, 일단은 집 바깥에 있는 것을 외진주라고 해요. 뺑 둘러서 외진주 바깥에, 안쪽에 있는 것을 내진주라고 하고요. 모서리는 우주, 윗기둥, 안에 높은 것은 고주, 일반, 일반의 <clears throat> 기둥은 평주, 어, 이렇게 각각 그 위치와 높이에 따라서 부르는 명칭이 다르다. 그 다음에 이제 기둥을 올렸으면 이 상부에 이제 포작이라고 하는데요. 결구를 하는데, 예, 보시면 여기 도리가 납작한 것을 쓴 거, 그러니까 방형을 쓰면 납도리고, 어, 둥그런 걸 쓰면 굴돌이라고 해요. 어, 그래서 이제 굴돌이가 더 높은 격식으로 치고, 여기 도리 밑에 이렇게 장여로, 이게 장여라고 합니다. 받치거나, 어, 여기 상인방하고 장여 사이에 소로로 끼어요. 어, 그 이제 기둥 위에 그러면 주두가 놓이고 그 주두 위에 본머리가 옵니다. 그럼 이제 여러 번 이, 이 결구를 해야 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품도 많이 들어가고, 어, 훨씬 이것이 예, 격식이 높은 것이고요. 아, 이렇게 소로로 수장한 집을 어, 일명 아, 소로 수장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제 굴돌이집, 납돌이집, 뭐 소로 수장집 이렇게 구별을 하는 거죠. 소로 수장이라고 돼 있네요. 여기 여기 민돌이. 이제 골조가 다 되면 와공이 올라가서 기와를 올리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기와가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이제 기본적으로 암기와가 있고요. 그 위에 숫기와 있고요. 예, 끝에 부분은 이제 암막새, 수막새, 어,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위에 이제 용마루가 만들어지고요. 용마루 끝에 에, 치미, 그 다음에 내림마루, 여기는 바라본다 해서 뭐 망화 등, 어, 부분에 따라서 형태도 다르고, 어, 거기에 따른 명칭도 다 다릅니다.
자, 골조가 되면 그 위에 이제 기와를 올리기 전에 나무 껍질이요. 산자라고 하는데 나무 껍질을 버리지 않고 죄다 올려요. 그래서 이 틈새를 다 막습니다. 예, 예, 서까래하고 그 위에 틈새를 산자로 다 막아요. 그 다음에 보토, 흙을 올립니다. 흙을 올려서 다 메꿔요. 엄청 지금 벌써부터 무겁죠? 어, 이렇게 하고 에, 이제 기와를 올리기 시작하는데요. 암막새부터 해서 암기와, 암기와, 암기와 쭉 올라가죠. 어, 그 다음에 그 위에 이렇게 숫기와가 쭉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용마루가 되고요. 에, 지붕이 이제 완성이 되게 됐죠. 지금 보기만 해도 굉장히 많은 기와가 올라가죠. 에, 한 살림집 한 채에 약 삼천 장 정도가 올라갑니다. 이게 굉장히 무겁다고 해야 되죠. 자, 본 사진은 골조하고 지금 기와까지 올려진 상태예요. 그러니까 골조를 하고 안에 소목이 들어가서 뭐 창호 달고 판자, 그 다음에 마루 깔고 그 하기 전에 와공이 먼저 지붕을 먼저 완성해요. 왜 그럴까요? 자, 이렇습니다. 일단 어, 이 지금 어, 무슨 가세나 이런 것이 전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변형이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 무거운 하중으로 지붕에 꽉 눌러서 이제 안정감을 줘야 되고요. 또 하나는 현실적인 이유로는 어, 여기 기와를 안 해놓으면요, 비 올 때 계속 비가 비 맞잖아요. 그럼 내장공사 하기 힘든 거야. 그러니까 어차피 예, 기와를 해버리면 안에 있는 것이 이제 젖지 않으니까 어, 내장 공사하기가 좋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처마 같은 경우는 하나 한 것을 호처마, 두 개를 부연이라고 하는데요. 뜰 붙여 써서 이제 겹처마. 예, 네, 호처마보다 겹처마가 더 격식이 높은 거죠. 어, 이제 이건 마루입니다. 전태 마루고요. 이쪽은 이제 대청인데요. 어, 마루는 이게 우물정자 모양이라 해서 어, 우물마루라고 하고요. 어, 다른 외국하고는 다르죠. 일본 같은 경우 이게 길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장마루라고 우리가 구별을 하고, 에, 우리의 한식 마루는 보시는 바와 같이 에, 우물마루로 깝니다. 이제 소목수가 이제 창호를 다는데요. 창호는 어, 일단은 살이 어떻게 꾸며졌냐에 따라서 어, 구별이 되고, 에, 그 다음에 창호지를 한쪽만 발랐냐, 양쪽에 발랐냐, 이거에 따라 또 나눠져요. 한쪽만 바른 것은 빛이 잘 들어오죠. 그래서 이것을 밝은 명자 써서 명장지라고 해요. 한쪽 발음.
어, 그 다음에 양쪽 다 바르면 빛이 잘 안 들어오죠. 어, 이것은 맹이라 할 때 맹자 써서 맹장지 그래요. 근데 이제 맹장지는 가운데에 불박의 창을 이룹니다. 이 불박의 창은 한쪽 면만, 이 부분은 한쪽 면만 창호지를 바-, 바른 거죠. 어, 이런 불발기 문을 어디다 쓰냐면 대청하고 안방 사이에 문을 이렇게 써요. 그러면 이제 그 부모님이 불이 켜져 있으면은 바깥에서, 밖에서 봤을 때 맹장지면 전혀 불빛이 안 비치잖아. 그러면 이것이 부모님들이 지금 주무신지 어쩐지 모르는데, 에, 이렇게 불발기를 해놓으면 안에서 불이 켜져 있으면 아, 지금 부모님들이 아직 좀 깨 계시구나. 어, 어, 이제 이것이 불이 안 켜져 있으면 지금 아, 주무시고 계시구나. 이게 밖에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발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나무판으로 된 거, 창호지를 안 바르고 그냥 온통 나무판으로 한 것을 판문이라고 해요. 판문. 대부분 이제 부엌문이나 대청의 후면, 대청의 뒷문은 판장문, 판문으로 대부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부터 지금 띠살이 제일 촘촘하고요. 여기 보면 용자살을 쓸 용자라고 해서 용자예요. 그러니까 제일 드문드문한 살이죠. 그럼 이렇게 에, 살이 빽빽한 거하고 어, 드문 거하고 뭔 차이가 있을까요? 뭔 차이가 있을까? 그래, 이것은 에, 방범과 관련됩니다. 에, 촘촘한 띠살은 촘촘하니까 그만큼 튼튼해요. 어, 그래서 외부, 외부에 다는 문입니다. 방범을 위해서 밖에서 침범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죠. 반면에 여기 범사, 용자사 같은 걸 이런 것을 어, 바깥문에 달면 이거 발로 차면 그냥 깨진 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에, 살이 드문드문한 것은 안쪽 내부 문으로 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띠살은 전체 수직살이 있고 수평살을 전체를 하지 않고요. 상단, 중단, 하단에서 띠 형태를 둘렀잖아. 그래서 이것을 띠살이라고 하고요. 어, 격자살, 빗살은 교차하다 해서 교, 에, 빗살이라고 하고요. 교살, 다른 말로 숫대살, 어금판무살, 어, 아자살, 완자살, 범살, 용자살 이렇게 나눠지는데, 아, 좀 헷갈리는 것이 아자살하고 완자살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구별하는 방법은 아는 이 아세야 할 때 아자예요. 그러니까 다 막혀 있어요. 뚫린 데가 없습니다. 그렇죠? 어, 뚫린 데가 없고 전부 사각형으로 생겼어. 사각형 이제 크고 적고 이런 차이인데 완자는 그렇잖아요. 완자는 에, 그 우리 옛날에 뭐 그 만자라고 해서 절 표시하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 터져 있습니다. 한쪽이 터져 있는 것을 완자살이고요. 원래 우리말로 하면 만자살이 맞아요. 근데 완이라는 것은 그 이 만자를 중국 발음으로 완, 완이라고 해요. 그래서 중국 발음대로 완자살이라고 합니다. 이 범자는 버금 범, 범자에서 따온 것이고, 용은 쓸 용자에서 쌓아서 붙여진 이름이다. 이렇게 구별하시면 되고, 그 살을 보면 여기 나주 김효병 가옥에 보면요. 자, 여기 앞에 있는 문, 덧문 있죠? 어, 외부에 있는 문은 죄다 대부분 뭔 살? 띠살로 돼 있어요. 촘촘한 띠살. 자, 이것도 장흥 위성땅 가옥인데요. 지금 띠살로 돼 있는데 밑에가 궁판이 돼 있죠. 궁판. 이 궁판이 돼 있는 것은 에, 문이 높은 경우, 그리고 밑에가 창호지가 있으면은 자꾸 그 들락날락 하면서 발가락에 채여가지고 창호지가 뚫어지기도 해요. 어, 그런 이유도 있고, 에, 문이 키가 크면 밑에 부분을 공판으로 어, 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판장문이네요. 그러니까 지금 대청의 뒤쪽 문이죠. 어, 판장문 혹은 판문, 나무 놀로 한 거. 이것이 좀 전에 말씀드린 불발기입니다. 그렇죠? 어, 여기 상단, 하단은 모두 맹장지 양쪽에 다 창호지를 붙이고, 가운데 이 부분은 한쪽 면만 에, 창호지를 붙이니까 여기는 맹장, 명장지죠. 그래서 안에 불이 켜져 있으면 밖에서 알 수 있는, 어, 지금 안에 불이 켜져 있다. 어, 이렇게 알 수 있는 에, 불발기 문입니다.